프라이팬 필수죠? 이 새끼들. 나이스! <laughs> 후라이팬 킬! 아, 뭐 좀 위치가 좀 이상한데? 에이, 늘어졌다, 씨. 대충 꼴리는데 떨어지자. 하, 먼저 떨어진 새끼 있네. 당돌한 새끼. 누가 운이 좋은지 한번 보자. 누가 총 먼저 죽는지 보자. 철권으로 따라가서 제낀다. 존나 뛰어가네? 존나 뛰어들어가네? 존나 뛰어들어가네? 존나 많네, 이 새끼들? 미쳤네? 야, 이 씨발 도망가, 씨. 총 주웠어, 씨. 씨발, 야, 안 잡지만 존나 많아요, 씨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면 돼. 씨발. 야, 너 소총 있냐, 설마? 일로와. 동작 그만, 새끼야! 새끼들 뒤질라고, 씨. 가방도 없는데, 지금, 씨. 너 왜 이렇게 구데기밖에 없냐, 애가. 자, 여기 아마 문 다 열려있을 거야. 다 털린 것 같아요. 아, 그 오토바이 탄 새끼 잡았어야 되는데. 다 데려갔구만. 다 데려갔어. 먹을 게 없어? 씨발라. 아, 존나 까비네. 아, 헤드샷을 맞았네. 아. 줄게요. 아, 포친키. 좋았어. 저기다. 헬게이트 때려 내린다. 차까지 쟁겨서 내려옵니다. 여기다. 집 존나 많다. 저기로 떨어진다. 아, 야, 뭐야! 아, 씨. 재수없게 떨어졌네. 떨어질 때부터. 아. 프라이팬. 필수죠? 이 새끼들. 나이스! <laughs> 후라이팬 킬! 후라이팬 원폰 나네요?
야, 누가 왔었냐? 문 열려있는 이런 스바라시들. 붕대나 감고 갑시다. Let's go. 여기 오염되지 않은 곳 같은데요? 아, 문이 열려있어. 이 집만 닫혀있다는 건? 이 집만 닫혀있다는 건? 이 집만 닫혀있다는 건? 열려있네. 여기 열려있다. 나갔네요. 나갔어. 파밍 더 해야 돼요. 샷건 하나 있어야 돼요. 지금 갑바는 좋은 거 줬어. 레벨 3짜리. 존나 어설프다고요? 아, 존나 열받네. 왠지 누구 있을 각인데. 여기 있을 각이다. 여기. 제발. 제발. 진통제. 장갑. 이제부터 걸어다니겠습니다. 어그로 끌려요. 아마 원이 이쯤 될 거라면 이쯤. 마지막 파밍집이 될 겁니다, 여기가. 제발. 아무도 없어라. 제발. 오케이, 샷건 있어. 됐어. 여기로 쪼아졌어요, 지금. 구겨. 어? <laughs> 씨발, 존나 어이없네. 아, 존나 쫄리네. 와! <laughs> 아, 짜릿해. 아, 그래도 짜릿해. 그래도 짜릿해. 존나 쫄리는 짜릿했어. 아, 여러분들 인정? 아, 이게 그 와중, 이게 한 20명 정도 안에 있으면 그냥 쫄려. 존나 이렇게 해야 돼가지고 그냥 쫄려.